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 자, 오늘은 흥미진진한 조선 건국을 다룬 드라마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조선의 건국자로 조선의 제일 대 왕이 되는 인물이죠. 태조 이성계.
나 정도전은 만천하에 보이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이 자리에 섰소.
그리고 조선의 설계자이면서 이방원의 정적이죠. 삼봉 정도전.
소생 이 방원이라 하오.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로 태어나 훗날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이 되는 인물이죠. 태종 이방원. 훗날 삼한제일검이 되는 인물로 정도전의 호위무사인 이방지. 유일한 히로인이죠.
죽은 악년이를 위해서라도 뭐라도 해야 되는
이방지의 여동생으로 이방원의 정인이었던 민초분이. 그리고 참 인상 깊죠.
사무열! 한치의 실수도 없이 명을 수행할 것입니다.
조선 제일검이 되는 무휼. 드라마 육룡이 나르샤는 고려 말의 새로운 나라인 조선을 건국하기까지 영웅들의 활약을 그린
고려의 지도가
이 썩은 고려가 끝장나기는커녕 더욱더 썩어 문드러지고 있어.
드라마입니다.
이제 고려는 새로운 국면에 진입하고.
그 영웅 중에 한 명인 정도전이 등장해서 유생들과 떼창으로 부른 무희이야는 육룡이 나르샤의 작가인 김영현, 박상현 작가가 직접 작사한 곡이라고 합니다.
지켜주고 목소리 구슬퍼라.
특히 이방원이 정몽주를 제거했던 역사적 사실을 드라마의 명장면으로 재탄생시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장면은 사실 신경수 피디가 아닌 조연출이 만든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장면을 촬영할 때 신경수 피디가 독감으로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좋은 그림이 나와서 신경수 피디도 만족했다고 합니다. 김영현, 박상현 작가가 최고의 조연으로 꼽은 인물은 바로 고려의 간신 길태미라는 인물인데요. 길태미는 남자면서 짙은 눈화장을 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길태미 역을 맡은 박혁권은 길태미 분장만 두 시간이 넘게 걸려서 고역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육룡이나르샤 최고의 씬스틸러는 무휼의 사부 홍대용이었죠. 홍대용 역을 맡은 이준혁은 이방원 앞에서 무릎 꿇는 장면을 위해 소품으로 돌까지 직접 준비해가며 애드리브 장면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무휼과 홍서범 날 따라오게. 무휼처럼 만들어 주시게.
역사적 사실과 상상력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명품 픽션 드라마 육룡이나르샤는
장군의 울타리가 사만 땅 전체에 뻗는 왕입니다.
하이라이트 티비에서 사월 십칠일 수요일부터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